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김용임 씨가 부른 꽃바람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아, 바람 불면 꽃바람이 살랑살랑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버들피리 불던 내 고향 시냇가에 무지개 뜨면 징검다리 건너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원, 고향, 산. 영원은 어떤 상태가 끝없이 이어지는 것이죠. 고향, 자기가 태어나서 자란 곳을 말합니다. 산, 언덕보다는 높지요. 그리고 높이 솟아있는 땅을 말합니다. 살랑살랑, 조금 서늘한 바람이 가볍게 자꾸 부는 모양입니다. 산들산들, 이것도 비슷합니다. 서늘한 바람이 가볍게 부는 것이죠. 두근두근, 몹시 놀라거나 불안해서 가슴이 뛰는 소리를 말합니다. 무지개, 공중에 있는 물방울이 햇빛을 받으면 반원 모양의 일곱 가지 빛깔, 그런 줄을 만듭니다. 그것이 무지개죠. 참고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징검다리, 냇가에 돌을 드문드문 놓죠. 그래서 사람들이 건너다닐 수 있는 그런 다리를 징검다리라고 합니다. 하모니카, 입으로 부는 악기죠. 아, 작은 악기입니다. 그러면 노랫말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아, 바람 불면 꽃바람이 살랑살랑 꿈에서도 그리던 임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버들피리 불던 내 고향 시냇가에 무지개 뜨면 징검다리 건너서 이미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이 절입니다. 아, 꽃비 내리면 봄바람이 산들산들. 일 절 비씨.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하모니카 불던 내 고향 뒷동산에 보름달이 뜨면 산모퉁이 돌아서 이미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한 번 더 부르시면 됩니다. 산모퉁이 돌아서 이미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이렇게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김용임 씨의 꽃바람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